시간이 깊어 야반 삼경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깊은 단잠에 다들 빠져 있으시겠죠. <clears throat> 조금 전에 저는 깨어나 이렇게 여러분들과 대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사람 사는 도리라는 제목으로 신년특집 지난 이천삼 년 설악산 봉정암 주지로 취임하여 중창 대작불사를 이룩한 봉정암 주지였던 금곡 정념 큰스님께서 틈틈이 적어놓은 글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사람 사는 도리, 부처님의 은혜 깊고도 무거워라. 애처롭게 여기시는 은혜 쉴 데가 없으시네. 일어서나 앉으시나 항상 마음 쓰시고 멀리 있거나 가까이 있거나 자식 따라 염려하시네. 자식의 나이 팔십이 되어도 백살 난 어머니는 여전히 걱정하시네. 부처님의 은혜는 언제나 끊어질지 목숨이 다하면 그때야 끝날까. 부모 은중경에서 살면서 사람 도리가 어떤 건지 누군가 물어오면 갑자기 망연해지는 것은 아직도 제대로 살고 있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많은 날을 지새워도 달라질 조짐이 없다는 것이 슬프지만 이렇게 이름 모를 조상님까지도 모시고 무주 고혼을 위한 천도의식을 올리는 것이 바로 사람 사는 도리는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내 후손에게 물려주어야 할 것도 이 도리가 우선은 아닌지 생각하면서 사십구 일 백중 영가 천도를 올리고자 합니다. 지장보살의 명호 한마디가 스스로를 돌아보는 그림자가 되어 넉넉하게 자신을 돌아보고 삼세 죄업의 업장을 소멸할 수 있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천하제일 봉정암에서 유주무주 고운의 천도를 올리는 공덕 어찌 말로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내 안팎이 편안해지고 소망하는 것들 모두 이루시기 기원합니다. 이천오 년 유월 백중기도 모연문 봉정암 주지 금곡 정념 큰스님 대독 성호. 그렇습니다. 참 설악산 봉정암 위로 떠가는 흰 구름입니다. 멀리 동해바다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clears throat> 아직도 안 주무시고, 아이고 우리 규진 학생님, 김한주 박사님 아직도 안 주무시고 계시군요. <laughs> 우리 김 박사님도 한숨 주무시고 깨, 깨어 계셨군요. 반갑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길 빕니다. 우리 규진, 규진 학생은 이 시간에도 깨어 있으시군요. 저도 <clears throat> 지난 일월 사일 날 직장암 수술을 마치고 지난 일월 십이일 날 수술 팔 일 만에 퇴원을 해서 지금 수술 후에 요양을 잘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도 천만다행으로 직장암 일기라서 직장암이 전이가 안 돼가지고 완치 판정을, 판정을 받고 지금 상처가 아물 때까지 잘 요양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생로병사가 필연이라고 하죠. 이 세상에 태어나서 늙어가지 않는 사람 없고 병 없는 사람이 없고 그 틈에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죽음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생로병사의 이치는 살아있는 모든 것에 다 적용이 되는 것이고 하루살이도 하루 속에 생로병사가 다 있는 것입니다. 그 기간이 짧느냐 기느냐의 차이지 한없는 우리는 생로병사를 시시각각으로 동시에 경험하고 있는데 그걸 인식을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마음이란 놈이 인식을 할 때 그 속에서 생로병사가 있는 것이지 마음이라는 놈이 인식을 못하면 음, 생로병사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일체유심조라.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 마음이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모든 건 마음이 만드는 겁니다. 기쁨도 마음이 만드는 것이고 슬픔도 마음이 만드는 것이고 남녀 구별도 남녀노소도 다 마음이 구별하는 음, 의미입니다. 마음이란 놈이 없으면 어떻게 남녀노소가 있고 생로병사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마음이 곧 부처라. 부처란 것은 마음 속에 있는 것이지 형상에 있는 것이 아니올시다. 우리가 범부니 중생이니 번뇌니 깨달음이니 이런 것이 다 마음속에서 다 마음이 분별심을 내므로써 어, 일어나는 작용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지, 과거심 불가득이요, 현재심 불가득이요, 미래심 불가득이라. 과거의 마음도 얻을 수 없고, 현재의 마음도 얻을 수 없고, 미래의 마음도 얻을 수 없는. 그러면 이것이 무엇인가 하고 의심에 들어가는 것이 화두법이고 참선법입니다. 아마 그래서 이목구, 예, 김한재 박사님 다르시네. 예. 아, 우리 김한재 박사님 아버님도 대장암 수술을 받으셨군요. 미국에 계시죠. 예. 그래서 이목구 이걸 이 길에서 길을 묻다. 봉정암 주지를 역임했던 금곡스님께서 이 책을 낸 뜻이 바로 이목구 길에서 길을 묻는다. 그런 뜻이 함축적으로 어, 담겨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여러분, 잠자는 것도 수행입니다. 오늘 이 야반 삼경에 우리 다 함께 수행을 해봅시다. 깨어있다고 그것이 수행이고 잠잔다고 수행이 아니고 그런 게 아닙니다. 어묵동정, 말하고 침묵하고 움직이고 움직이지 않고 이 모든 것이 수행 아닌 바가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숨을 들이쉬고 멈추고 내뱉고 눈을 뜨고 감고 귀로 듣고 안 듣고 코로 냄새를 맡고 입으로 맛을 보고 피부로 감촉을 느끼고 이 모든 것, 뜻으로 생각을 짓고 이 모든 것이 다 수행 아닌 바가 없는 겁니다. 사람 사는 도리라는 제목으로 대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